지금 중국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대통령 체포를 선언했거든요. 그냥 말뿐인 협박이 아니에요. 중국은 베네수엘라한테서 매일같이 헐값 원유를 받아왔는데 그 루트가 지금 막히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중국이 지금 내수 살린다고 엄청난 돈을 풀고 있잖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딱 하나였습니다. 에너지 가격이 안정적이니까요. 근데 트럼프가 그걸 정조준했어요. 원유 공급망을 흔들어서 유가를 올리면 중국은 인플레이션 공포 때문에 더 이상 돈을 못 풀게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외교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더 오래 돈을 풀 수 있느냐, 누가 먼저 인플레이션에 무릎 꿇느냐의 전쟁이에요. 그리고 트럼프는 이미 승리 연설 때부터 이 시나리오를 다 공개했었습니다. 트럼프는 자기가 한 말을 진짜로 실행하는 사람이거든요. 지난해 승리 연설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원자재 패권으로 중국 블록을 무너뜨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냥 큰 소리가 아니었어요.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 삼아서 미국을 압박하잖아요. 트럼프는 그 반대로 가겠다는 거예요. 미국 중심으로 원자재 공급망을 완전히 재편하겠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타겟도 정해놨어요. 그린란드 영토 확보, 그리고 파나마 운하 통제권 되찾기. 얼핏 보면 황당해 보이죠? 21세기에 영토 사겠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따지고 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파나마 운하는 원래 미국 사람들이 만든 거라고 트럼프가 주장하거든요. 1900년대 초반에 미국 기술자들이 목숨 걸고 파던 운하예요. 수천 명이 말라리아로 죽어가면서 완성한 거죠. 역사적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명분도 챙기고 실리도 챙기는 거예요. 그린란드는 어떻고요? 거기 희토류 매장량이 엄청나거든요. 중국이 전 세계 희토류의 70%를 쥐고 흔들고 있는 상황에서 그린란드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곳이에요. 북극 항로도 장악할 수 있고요. 러시아랑 중국이 북극해로 진출하려고 안달인데 그린란드 확보하면 그걸 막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 중국으로 가는 자원의 흐름을 끊어버리고 그 모든 걸 미국 손아귀에 넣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어요. 파나마 운하로 남미 물자 다 통제할 수 있잖아요. 그린란드에서 희토류 캐낼 수 있잖아요. 트럼프는 지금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춰가고 있는 겁니다. 중국 입장에선 숨통이 조여오는 거죠. 원자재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들거든요. 반도체도 전기차도 로봇도 다 희토류 있어야 돌아가는 건데 그 공급선을 트럼프가 지금 장악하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땅 따먹기 게임이 아니에요. 21세기 패권 전쟁의 핵심 전략이죠. 트럼프는 싸움을 시작하기 전에 이길 수 있는 판을 다 짜놓는 스타일이거든요. 전형적인 사업가 마인드죠. 최후의 적인 중국이랑 붙기 전에 주변부터 다 정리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어디를 보고 있느냐? 바로 중남미예요. 콜롬비아, 브라질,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 아직도 반미 성향 남아있잖아요. 트럼프는 여기를 완전히 장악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남미의 자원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구리, 리튬, 원유 뭐 하나 안 나오는 게 없어요. 칠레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구리 생산량의 30%를 담당하고 볼리비아는 리튬 매장량이 세계 1위예요. 근데 문제는 이 물자들이 어디로 가느냐예요. 지금까지는 중국이 돈 뿌리면서 다 빻아갔습니다. 일대일로 정책으로 남미 곳곳에 항구 만들고 인프라 투자하면서요. 페루 찬카이 항구 보세요. 중국 코스코 그룹이 13억 달러 들여서 지었거든요. 남미 물자가 그 항구 통해서 바로 중국으로 넘어가는 구조예요.
트럼프가 보기엔 이게 눈엣가시였던 거죠. 그래서 핵심 교두보로 뭘 잡았느냐? 파나마예요. 북미와 남미를 잇는 유일한 물류 허브잖아요. 파나마 운하 하나만 장악하면 남미 전체 물자 흐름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2025년 3월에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홍콩계 기업들이 운영하던 파나마운하 지분을 미국이 넘겨받았어요. 중국 자본이 빠진 거죠. 이제 운송 체계가 완전히 미국 중심으로 재편된 겁니다. 남미에서 캐낸 구리가 중국으로 가는 게 아니라 미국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리튬도 원유도 마찬가지고요. 트럼프는 지금 중남미의 풍부한 물자를 직접 북미로 끌어올리겠다는 장기 플랜을 실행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영향력을 완전히 배제하면서요. 그럼 트럼프는 왜 하필 베네수엘라를 첫 타겟으로 삼은 걸까요? 명분이 필요했거든요. 마약 카르텔 소탕이라는 명분이요. 베네수엘라가 남미 마약 유통의 핵심 거점이라는 건 이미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미국 입장에선 정의를 실현한다는 이미지도 얻고 실제론 원유 통제권까지 가져가는 일석이조죠. 근데 베네수엘라가 어떻게 이 지경까지 왔는지 알아야 해요. 과거로 돌아가 보면 1990년대 말 차베스 정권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진짜 좋았거든요. 원유 팔아서 들어온 돈으로 국민 복지를 엄청나게 늘렸어요. 교육비 무료, 의료비 무료, 주택 지원까지 정부 예산의 40%를 무상 지원에 쏟아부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과일 파는 상인 아저씨도 택시기사도 다들 좋아했죠. 일 안 해도 정부가 다 해결해 주니까요. 차베스는 영웅 취급받았어요. 광장에 나가면 수십만 명이 환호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였냐? 그 돈이 산업 육성엔 한 푼도 안 들어갔다는 겁니다. 셰브론, 엑손모빌 같은 글로벌 석유 기업들이 깔아놓은 시설로 원유만 퍼올려 팔았을 뿐이에요. 베네수엘라 자체 기술력은 전혀 발전이 없었습니다. 정유 기술도 없고 탐사 기술도 없고 시설 유지 보수 능력도 없었어요. 그냥 외국 기업들한테 의존한 거죠. 대학에서 석유공학 전공자들 배출해도 실무 경험 쌓을 곳이 없었어요. 다 외국 기업이 운영하니까요. 단기적으론 인기 엄청 얻었습니다. 국민들이 차베스를 사랑했으니까요. 근데 장기적으론 독이었어요. 자생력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국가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나중에 깨달았죠. 이 나라는 원유값 떨어지면 끝이구나. 실제로 2014년 유가 폭락하면서 그렇게 됐고요. 포퓰리즘의 전형적인 실패 사례예요. 베네수엘라가 가진 원유 매장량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사우디아라비아를 제치고 세계 1위입니다. 3천억 배럴이 넘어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많은 원유를 가지고도 제대로 생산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 생산량이 고작 95만 배럴이거든요. 오펙 플러스에서 증산하겠다고 발표한 양의 3분의 1밖에 안 돼요. 왜 이럴까요? 아까 말했던 기술 부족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 원유는 특히 채굴이 어려운 초중질유예요. 점성이 높아서 그냥 펌프로 퍼올리면 안 되거든요. 특수 가열 처리하고 희석제 섞어야 하는데 그 기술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유가 급등 가능성은 낮습니다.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건드린다고 해도 당장 시장에 영향 줄 만큼 생산량이 많지 않으니까요. 진짜 피해자는 따로 있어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산둥성 가보면 독립정제 업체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 업체들이 그동안 어떻게 버텼는지 아세요? 베네수엘라한테서 헐값에 원유 받아다 썼어요. 국제 시세보다 최대 50%까지 할인된 가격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싸게 줬냐고요? 중국이 베네수엘라한테 돈을 빌려줬거든요. 그 빚을 원유로 갚는 구조였어요. 베네수엘라 입장에선 현금은 없지만 땅속에 원유는 널렸으니까 그걸로 때우는 거죠. 중국 입장에선 공짜나 다름없는 에너지를 확보한 셈이고요. 이게 얼마나 상징적이고 실익적인 루트였는지 몰라요. 산둥성 정제 업체들은 이 싼 원유로 제품 만들어서 동남아시아에 팔면서 이익 챙겼거든요. 근데 지금 이 루트가 막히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원유 공급을 차단하면 중국은 더 비싼 값에 다른 곳에서 원유를 사와야 해요. 에너지 비용이 치솟는 거죠. 중국이 베네수엘라한테 얼마나 투자했는지 알아야 해요. 600억 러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그냥 던진 돈이 아니에요. 대출 형태로 주고 그 대가로 원유를 받아오는 구조를 만든 거거든요. 일대일로 정책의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돈 빌려주고 자원 확보하고 그 나라를 경제적으로 종속시키는 거죠. 베네수엘라는 중국의 ATM 기계나 다름없었어요. 현금 대신 원유가 나오는 기계요. 중국 입장에선 에너지 안보를 확보한 거고 베네수엘라는 당장 필요한 달러를 손에 쥔 거였습니다. 서로 윈윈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트럼프가 이 공급망을 흔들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중국 외교부가 즉각 반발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원유 공급을 컨트롤하지 말라고 압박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급한 상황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중국이 두려워하는 건 베네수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란, 러시아, 베네수엘라로 이어지는 반미 에너지 블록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란도 미국 제재받고 있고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서방 제재 먹고 있잖아요. 중국은 이 나라들한테서 싼 값에 원유를 받아왔거든요. 정상 가격보다 훨씬 싸게요. 근데 만약에 러시아산 원유 공급까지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은 중동에서 비싼 원유를 사올 수밖에 없습니다. 에너지 수급 균형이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중국이 지금 내수 부양 정책 펼치고 있잖아요. 돈 풀어서 경기 살리겠다는 건데 이게 가능한 전제 조건이 뭐냐면 에너지 가격이 안정적이어야 한다는 거거든요. 유가가 치솟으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니까 돈을 못 푸는 거죠. 트럼프는 바로 이 급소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중국이 지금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해 뭘 하고 있어요? 돈을 풉니다. 유동성을 무차별적으로 공급하는 거죠. 은행 대출 풀고 부동산 규제 완화하고 각종 부양책 쏟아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 에너지 가격이 안정적이니까요. 원유값이 안 오르니까 인플레이션 걱정 없이 돈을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트럼프는 뭘 노리고 있을까요? 바로 이 균형을 깨는 거예요. 원유 공급망을 교란해서 유가를 올리는 겁니다. 유가가 오르면 중국은 어떻게 돼요? 인플레이션 공포 때문에 더 이상 돈을 못 풉니다. 물가 잡으려고 긴축으로 돌아서야 하는 거죠. 그럼 내수 부양은 물 건너가는 거고요.
이게 바로 미국과 중국의 새로운 전쟁 양상입니다. 무역 갈등을 넘어선 화폐 전쟁이에요. 누가 더 인플레이션을 잘 통제하면서 유동성을 공급하느냐의 싸움인 거죠. 중국이 그동안 누렸던 특권이 뭐였는지 아세요? 서방 제재받는 나라들한테서 국제 시세보다 훨씬 싸게 원유를 들여왔다는 겁니다. 이란산 원유, 러시아산 원유, 베네수엘라산 원유 다 할인가로 받아온 거예요. 덕분에 에너지 비용을 낮게 유지하면서 제조업 경쟁력도 지킬 수 있었죠. 근데 이 특권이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하나씩 루트를 차단하고 있거든요. 특히 베네수엘라 원유가 막히면 타격이 큽니다. 중국 독립 정제 업체들이 직격탄 맞는 거예요. 더 비싼 원유를 사와야 하니까 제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 경쟁력은 떨어지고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트럼프는 뭘 하고 있냐? 미국 정유업체들을 소집했어요. 베네수엘라에 1천억 달러를 투자하라고 제안한 겁니다. 판을 완전히 새로 짜는 거죠. 베네수엘라 원유를 미국이 장악하고 중국은 손도 못 대게 만드는 전략이에요. 트럼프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베네수엘라 원유를 확보하면 뭘 하겠다는 걸까요? 미국에 우선적으로 싸게 공급받는 거예요. 그럼 미국 내 인플레이션이 억제되죠. 휘발유 값 떨어지고 물류 비용 떨어지고 전반적인 물가가 안정되는 겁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그 다음이에요. 미국이 베네수엘라 원유를 쓰면 남아도는 게 생기거든요. 바로 자국의 셰일 오일입니다. 미국은 셰일 혁명 이후로 원유를 엄청나게 생산하고 있잖아요. 근데 국내에서 다 소비 안 하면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유럽이죠. 트럼프는 이 셰일 오일을 유럽에 비싼 가격으로 수출하려는 겁니다. 고도의 전략이에요. 베네수엘라 원유는 싸게 들여와서 미국 국민들 혜택 주고 자국산 셰일 오일은 비싸게 팔아서 수출 이득 챙기는 거죠. 사실 이 전략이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에요. 바이든 정부 때도 비슷하게 했었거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유럽이 러시아산 가스 못 쓰게 됐잖아요. 그때 미국이 LNG를 유럽에 팔면서 엄청난 이익 받습니다. 근데 트럼프는 이걸 더 노골적이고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거예요. 유럽 국가들이 과거에 이거 가지고 불만 엄청 표출했었어요. 미국이 에너지를 무기 삼아서 동맹국한테까지 바가지 씌운다고요. 독일 같은 경우는 러시아산 가스가 훨씬 쌌는데 미국이 정치적 압박 넣어서 못 쓰게 만들었다고 비판했죠. 근데 트럼프는 신경 안 씁니다. 미국 우선주의거든요. 동맹이든 뭐든 미국 이익이 최우선인 거죠. 결과적으로 미국은 어떻게 되느냐? 원유 통제권을 통해서 수출 이득도 챙기고 국내 인플레이션도 잡고 경제 활성화까지 도모하는 겁니다. 일석삼조예요. 반면에 중국은 어떻게 되느냐? 에너지 비용은 오르고 유동성 공급은 막히고 제조업 경쟁력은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원유 갈등이 여기서 끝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다음 단계가 뭐냐면 희토류예요. 첨단 산업의 핵심 원자재죠. 반도체, 전기차, 로봇, AI 하드웨어 만들 때 희토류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듭니다. 근데 지금 희토류 시장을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중국이죠. 전 세계 생산량의 70%를 중국이 쥐고 있거든요. 사실상 독점이에요. 중국이 수출 금지 때리면 미국은 손발이 묶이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중국이 2013년에 갈륨이랑 게르마늄 수출 통제 들어갔었잖아요. 그때 미국 반도체 업계가 난리 났었어요. 트럼프는 이 상황을 절대 용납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뭘 노리고 있냐? 그린란드예요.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를 매입하겠다고 선언한 거죠. 처음엔 다들 농담인 줄 알았어요. 21세기에 영토를 산다니 말이 되냐고요. 근데 트럼프는 진심이었습니다. 왜냐면 그린란드에 희토류가 엄청나게 매장돼 있거든요. 2023년 탐사 결과 나왔는데 상업적 채굴 가능한 규모가 어마어마했어요. 네오디뮴, 프라세오디뮴, 디스프로슘 같은 희토류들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로봇 관절 만들 때 꼭 필요한 소재거든요. 전기차 모터에도 들어가고 풍력 발전기에도 들어가고 스마트폰 진동 모터에도 쓰여요. 미중 패권쟁의 꽃이 뭐냐면 우주항공, AI공, AI, 로봇 산업이잖아요. 이 모든 게 희토류 없으면 작동을 안 합니다. 트럼프는 이걸 정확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린란드 확보하면 중국 의존도를 완전히 끊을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그린란드는 지리적으로도 중요해요. 북극해 항로 바로 옆이거든요. 러시아랑 중국이 북극 개발하겠다고 안달인데 미국이 그린란드 잡으면 그걸 견제할 수 있죠. 자원 확보와 지정학적 요충지 장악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지금 상황을 분석하면서 과거 사례를 하나 꺼내들었어요. 1920년대 대영 제국의 스털링 블록 정책입니다. 당시 영국이 뭘 했냐면 파운드화를 전 세계 지급 준비금으로 강제한 거예요. 식민지든 무역 상대국이든 파운드로 결제하라고 압박했죠. 그러면서 전 세계 물류를 장악했습니다. 영국 배로만 물건 실어 나르고 영국 은행 통해서만 돈 거래하고 완벽한 경제 지배 구조를 만든 거예요. 지금 트럼프가 하는 짓이 딱 그겁니다. 미국 우선주의로 자원 공급망 장악하고 달러 패권 강화하고 미국 중심 무역 질서 재편하는 거죠. 역사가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영국이 결국 패권을 잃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결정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제조 기술을 자국이 아닌 식민지에 둔 거예요. 인도에 공장 짓고 홍콩에 생산시설 만들고 인건비 싸니까 거기서 만들어서 본국으로 들여왔죠. 단기적으론 이득이었어요. 근데 장기적으론 독이었습니다. 기술이 다 빠져나갔거든요. 나중에 식민지들이 독립하면서 그 기술 가지고 자기들끼리 경쟁하기 시작한 거예요. 영국은 제조 기반을 잃어버린 거죠. 트럼프는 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조시설에 미국 회귀를 엄청나게 강조하는 거예요. 반도체 공장 미국에 짓고 배터리 공장도 미국에 짓고 자동차 조립도 미국에서 하라고 압박하죠. TSMC한테 애리조나에 공장 지으라고 했고 삼성한테도 텍사스에 투자 확대하라고 요구했어요. 기술이랑 생산 능력을 절대 해외에 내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영국이 돈을 어디서 빌렸는지 아세요? 경쟁국한테 빌렸어요. 독일, 프랑스한테 돈 빌려서 식민지 경영했습니다. 결국 빚더미에 앉았죠. 트럼프는 그것도 안 합니다. 중국으로부터 절대 돈 안 빌리겠다는 거예요. 트럼프의 최종 목표가 뭘까요? 중남미 장악하고 파나마 운하 확보하고 그린란드까지 손에 넣으면 원자재 공급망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진짜 본 게임이에요. 중국에 대한 직접적인 금융 견제에 들어가는 거죠. 지금은 반도체 같은 일부 품목 수출을 열어두고 있잖아요. 중국도 필요하고 미국도 시장이 필요하니까요. 근데 원자재 자립이 완성되는 순간 달라집니다.
트럼프는 중국으로 가는 모든 통로를 차단할 가능성이 높아요. 기술 이전도 막고 첨단 장비 수출도 막고 금융거래도 제한하는 거죠. 중국 입장에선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에너지도 막히고 희토류 대안도 없고 미국 시장 접근도 차단되면 어떻게 버티겠어요? 중국도 가만히 당하진 않을 겁니다. 재정 지원 늘리고 독자적인 공급망 구축하고 위안화 국제화 밀어붙이겠죠. 근데 문제는 에너지 줄기를 트럼프가 쥐고 있다는 겁니다. 베네수엘라 원유 막히고 이란 제재 강화되고 러시아산도 불안정하면 중국이 아무리 돈 풀어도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한계가 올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닙니다. 화폐와 인플레이션을 둘러싼 복합 전쟁이에요. 누가 더 오래 유동성을 유지하느냐, 누가 먼저 경제 체력이 바닥나느냐의 싸움인 거죠. 그리고 이 싸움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베네수엘라 원유 공략, 파나마 운하 장악, 그린란드 희토류 확보. 이 모든 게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사전 포석이었던 거예요. 앞으로 몇 년간 이 전쟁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도 직장 생활도 다 이 거시경제 흐름 안에 있거든요. 에너지 가격 변동, 환율 변화, 원자재 수급 상황 이런 걸 읽을 수 있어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